안녕하세요. 사주명리학으로 여러분의 재능과 심리를 연구하는 리고입니다. 내향형 성격을 다소 약한 사람인 듯 취급하는 사회에 반기를 들고 7년에 걸쳐 콰이어트라는 책을 쓴 수전 케인의 사주를 분석하고 사주를 분석한 내용하고 콰이어트 책의 내용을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본인 스스로 내향적이라고 표현했는데 과연 어떤 구조이길래 내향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런데 이런 내향형인 성격인데 어떻게 협상 기법을 가르치는 변호사가 되었을까요? 수전 케인은 자신을 어려서 책벌레 소녀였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테드 강의를 들어보면 어려서 책을 잔뜩 싸들고 단체활동, 수련회 같은 행사에 참여했는데 무척이나 당황했다고 합니다. 행사 중에서 구호를 외쳐야 되는데 왜 그런 구호를 외쳐야 되는지 몰라서 난감했다라는 내용도 있었습니다. 2012년 테드 강의를 보시면 책이 잔뜩 들어있는 커다란 가방이 보이시지요? 그때 상황을 묘사하면서 소품으로 들고 나온 가방입니다. 그리고 협력학습이 마치 엘리트 교육인 양 둥글게 둥글게 만들어 놓은 학교의 책상 배치를 언급하면서 함께 외쳐야 하는 구호만큼이나 힘들었던 기억을 이야기해주고 있었습니다. 1968년생으로 프린스턴과 하버드 대학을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고요. 그리고 기업과 대학에서 협상 기법을 가르치는 변호사가 되었다고 합니다. 이 책을 저술하게 된 계기는 내성적인 자신의 성격과 그리고 직업이 어울리지 않다고 생각했는데요. 그러던 중에 임원 승진에 탈락하게 되었어요. 그날 그 낙심한 마음을 가지고 그 센트럴파크를 자전거 타고 계속 돌다가 오랜 작가의 꿈을 기억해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을 저술하게 되었는데요. 내향형의 위대한 기질을 증명하고자 7년 동안 집필했어요. 원래 2년 동안 써서 출판사에 기고했는데 아무도 연락이 안 왔고 한 군데에서 조금 더 시간을 들여 쓰면 더 좋아질 거라는 그런 희망적인 메일이 보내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시간을 들여서 쓸 동안 기다려 줄 거냐, 그렇게 해주겠다 약속을 받고 5년을 더 집필해서 7년 동안 마무리 지었다고 합니다. 읽어보시면 7년이 아니라 거의 10년 이상 쓴 그런 20년 정도 <laughs> 시간을 들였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습니다. 작가 사주를 보시면은 편관격이에요. 월지하고 월간이 편관으로 딱 완전 정확한 편관격인데요. 편관격은 인내심의 끝판왕, 그리고 비견과 겁재가 일지 바로 아래에도 있고 연간에도 있는데 비견과 겁재는 추진력의 끝판왕, 굉장히 좋은 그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으시겠죠? 다섯 번째, 테드 강의에서는요. 2012년 테드 컨퍼런스 개막식에 대미를 장식했는데 테드 강의 중 가장 짧은 시간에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다 합니다. 너무 부럽습니다. 콰이어트 출간 즉시 타임지의 커버 스토리 장식 및 베스트셀러가 되었다고 합니다.
직업이 변호사였던 이유는 편관격이었던 그런 영향도 있고요. 상관이 있어서, 연재 상관이 있죠. 말 잘하는 상관. 상관이 있어서 설득력과 말 잘하는 게 상관인데요. 협상 기법에 관련된 그런 업무를 맡게 되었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왜 내향형이냐 하면은 일간도 음간이고 음형 중에 음기운이 강하고 오행 중에 화가 없어요. 그래서 내향적인 성격을 가지게 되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작가로의 변신 이유는 승진 문제 아까 말씀드린 것도 있지만 대운이 식상운으로 많이 흘러갔어요. 식상운인 경우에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나 자신을 많이 표현하고 싶다, 말을 더 하고 싶다, 그리고 변화를 도모하고 싶다, 그런 마음이 많이 듭니다. 자, 이제 사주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을목, 편관이죠. 그 다음에 동그라미 하나, 무토, 특공대 기질을 주는 겁재고요. 하나, 그 다음에 축토, 비견, 추진력을 주는 비견, 자신감과 추진력을 주는 비견, 동그라미 2개. 그 다음 편관, 묘목, 동그라미 3개. 편관은 결단력, 실행력, 인내심을 의미합니다. 마지막 신금, 네, 식신, 식상 중에서 식신이 아니고 상관이에요. 상관 하나, 하나밖에 없지만 편관 옆에 자리 잡으면은 아이디어와 변화를 주고 설득력이 굉장히 우수해지는 그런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직업 역할은 이렇게 상생이 아니라 상극으로 가는 구조죠. 이런 구조의 특징은 무엇이냐면요. 맨 위 부분 아래 보시면은 새로운 혁신의 아이콘이며 현재 활동이 미래의 나의 명예로 자리 잡기를 원하는 성격의 소유자이다. 아웃소싱 또는 독자적인 활동으로 성공하는 1인 기업가의 면모가 돋보이는 직업군이다. 뭔가 좀 독립을 하게 된다는 그런 얘기가 써있죠. 네, 이 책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책이었는데요. 한동안 주변 분들에게 추천하는 그런 책이었습니다. 그리고 칼 융이 동양의 음양 이론에 근거하여 내향형, 외향형 이론을 수립했고 MBTI 이론이 이를 바탕으로 고안된 것인데 이런 내용도 같이 소개가 되어 있고 우리 100년 전만 해도 성격 얘기를 하지 않고 인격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해요. 인격에서 왜 성격 얘기를 하게 되었고 외향형이 더 우수한 성격인 것처럼 대두가 되었는지 거기에 대한 배경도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광고와 100년 전에 산업사회로 변신하면서 광고, 영화 이런 문화가 발달하는 가운데 뭔가 자기를 표현하고 연기하듯이 사는 그런 모습들, 그런 멋진 모습들이 더 외향적인 모습들이 멋지게 보이지 않았나라는 그런 내용들이 소개가 되고 있어요. 특히 이 중에서 인상 깊었던 그 내용 중에 연구 결과 중에 한 가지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그 제롬 케이건의 연구로 생후 4개월 된 아기들에게 다양한 자극을 주었대요. 그런데 고반응, 20% 정도가 고반응을 일으켰는데 그 아이들이 외향형일까요? 내향형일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네, 고반응을 일으킨 아이들이 오히려 나중에 10대가 되어서 내향형이 될 확률이 높았다고 해요. 왜냐하면 내향성인 사람들은 작은 자극에도 고반응을 함으로 조용한 분위기와 내적인 활동을 더 선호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외향성인 사람들은 큰 자극을 더 선호함으로 시끌시끌한 분위기와 사람들과의 만남을 통해서 에너지를 얻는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를 도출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또 성격이란 무엇인가를 쓴 브라이언 리틀 교수 이야기도 있는데요. 이분도 굉장히 내향적인 사람인데, 내향적인 분이신데 강의를 하시면 굉장히 유머러스하고 또 자신감이 넘친대요. 너무나 외향적이래요. 근데 이분의 연구 결과를 소개하고 있는데요. 뭐냐면 자신이 원하는 핵심 프로젝트를 위해서는 내향형의 사람도 외향형의 성격으로 행동할 수 있다는 그런 자유 특성 이론을 소개하고 있어요. 네, 저 같은 경우도 굉장히 내향적인데 필요에 따라서 이렇게 앞에 나와서 강의도 하고 발표도 하고 그러는데 제가 왜 그렇게 되었는지 설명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즐거운 치맥 시간. 외향형의 사람들은 건배, cheers를 외치는데 내향형의 사람들에게는 맥주 한 잔이 어떻게 들리냐 하면 맥주 한 잔을 가지고 건배할 때 cheers가 아니라 외향성 한 잔 드시게 이렇게 들릴 수 있다는 비유는 너무 재미있는 비유였습니다. 아름답지만 좀 단호한 모습의 수전 케인의 모습인데요. 수전 케인의 멋진 사주를 보면서 그 몇몇의 멋진 사주를 계속 보면서 요즘 느낀 거지만 우월한 능력을 발휘하는 사주들은 사주에 강력한 에너지를 주는 습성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었고 또한 그렇게 복잡하지 않은 단순한 구조에서 오는 어떤 파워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이런 사주 구조를 보시면서 여러분의 사주와 비교해서 나에게 어떤 그런 에너지가 있고 어떤 습성들이 강하게 있는지 한번 발견해 보시는 그런 시간을 가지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이 시간을 준비했습니다. 네이버 블로그 리고의 사주명리에 놀러와 주시고요. 교육 및 상담 문의는 제 메일로 가능하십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리고였습니다. 감사합니다.